성막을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기 위한 계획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왜 출애굽하면서 애굽에서 고통당할 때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의 진정한 의미는 예배의 자유입니다. 예배의 자유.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자유, 하나님께 거룩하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자유, 이 자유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자유의 근본적인 핵심은요, 예배의 자유입니다. 예배의 자유. 따라서 합시다. 예배의 자유. 우리 자유롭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잘 바르게 드리는 거예요. 그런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근데 이 독재자들은요, 압제자들은 예배를 못 드리게 만들어요. 그리고 예배를 못 드려서 자기에게 예배하게 하고, 그리고 그 열심히 일해서 나한테 물건을 갖다 바치라고 그러고, 이게 독재자들의 작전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물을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자유입니다. 이 영적인 개념이 틀리단 말이죠. 이 세상의 압제자들은 우리의 자유를 뺏어서 자기 것으로 착복을 시켜가지고 세상을 아주 자기의 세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그러는데, 우리는요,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 나의 삶을 만드셔서 나의 삶을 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거룩한 예물을 바치고 주의 뜻대로 그 예물이 쓰임받기를 바라고, 그래서 그런 자유함을 우리가 누리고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유함 가운데 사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자유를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 영적으로 바르게 돼야 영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형통하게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 영이 잘 되는 것이 이게 복의 첫째 근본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힘이 굉장히 세 보이는 것 같은데, 짐승 가운데도 보니까 힘이 세 보이는 것 같은데, 근데 미친 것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뭐 미친 개들 같은 경우 보면 정신이 없어요. 막 소리 지르고 난리치고 막 그러는데, 그러면 죽습니다. 자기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죽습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영이 잘 돼야지. 모든 게 잘 되는 거지. 사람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는데 영이 바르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요, 영이 바르게 되지 않으면 괜히 세상에 그 얘기에 마음이 뺏기고, 또 세상에 잘못된 사상에 마음이 뺏기고, 그냥 허한 마음에 괜히 세상 돌아다니고 그냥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이 잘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이 잘 돼야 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이 영이 잘 되는 복을 주셨단 말이에요. 예배를 드리다 보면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주의 복이 무엇인지 깊이 깨닫게 되고, 영생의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우리 삶의 존재가 진정한 의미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시는 역사가 있단 말이죠. 근데 세상의 독재자들 가운데 공산주의 특별히 얘기하면 사람이 전부 물질로만 돼 있다. 유물론 사상이 물질로 돼 있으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 다야. 그래서 이 물질로만 돼 있는 사람을 어떻게 보냐면 사람은 생산의 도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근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아니요. 사람은 영적인 것이 있어. 영이 있어. 영생의 삶이 있어. 영혼이 잘 돼야 돼. 영혼이 잘 돼. 그리고 사람은 짐승하고 달리 예배 드릴 때마다 자기가 객관적으로 눈을 띄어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단 말이죠. 그게 영적인 존재. 그래서 회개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의 축복을 받는 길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그래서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몰라요. 예? 짐승들은 예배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만 예배 드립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잘못된 것이 뭔지 깨닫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 자유, 예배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영이 잘 되는 자유. 예. 주의 은혜 가운데 이 자유를 빼앗기지 아니하고 바르게 살아가시는 성령 충만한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지으면서 성소를 또 만드는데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상과 진설병에 대해서 23절로부터 30절 말씀에 쭉 설명해 주고 있는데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길이는 두 규빗, 한 규빗이 이 팔꿈치에서부터 팔까지 한 45cm 되는데 이 두 규빗 하면 한 90cm 되는데 그 길이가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45cm 정도, 높이는 한 규빗 반, 그래서 68cm 정도 그렇게 해서 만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조각목은요, 어떤 분이, 저도 이게 성경책 처음 봤을 때 조각목은 뭐 나무를 조각조각 조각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드나 보다. 그래서 서로 합쳐가지고 이렇게 만드는가 보다. 우리 성도들이 다 조각과 같이 이렇게 잘라졌는데 그래서 서로 힘을 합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만드나 보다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아니고 성경을 잘 보니까 주석책을 보니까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의 아카시아 나무. 그래서 주석책을 꼭 봐야 돼요. 내 나름대로 해석하면 이게 오해될 수 있어요. 근데 이 조각목으로, 그러니까 아주 이 아카시아 나무가 이게 그걸 잘 이렇게 우리나라 같이 아카시아가 이게 크지 않습니다. 그 나라는 이게 광야에서 아카시아 나무, 우리 사람 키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조그만 것에서 그 아카시아 나무를 가지를 잘라가지고 그걸 이렇게 상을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걸 펴가지고 말이죠. 상을 만드는데 그걸 다 일일이 까가지고 껍질을 까고 다 그래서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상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나무로서는 질이 떨어지는 나무이지만 그러나 그걸 정성을 다해서 상을 만들어. 그리고 거기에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해서 금꼬리 넷을 만들어 가지고 또 그 네 발 위에 네 모퉁이에 달고 턱 곁에 붙이고 또 이 상은 언제든지 옮길 수 있도록 채를 꿰어서 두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상 위에는 진설병 12개를 두어서 항상 하나님 앞에 두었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매 안식일마다 새로운 떡을 상 위에 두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먹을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먹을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먹는 영적인 좋은 습관은 축복입니다. 이것은 내가 짐승처럼 먹는 것이 아니고 음식 먹을 때도 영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먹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달라. 짐승들이 기도하고 먹는 거 보지 않았잖아요. 그 훈련시켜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영상에 올렸는데 그건 습관에 의해서 하는 거지 진실로 기도하는 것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먹을 때에도 진실로 감사하면서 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먹을 것 주시고 입을 것도 주시고 날마다 귀한 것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함으로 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건 영이 잘 되는 거예요. 영. 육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영이 진정한 의미에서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형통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 먹는 떡은 썩고 유한한 것이고 제사장도 마찬가지로 제사 직분을 감당하지만 그것도 유한한 것이에요. 예수님이 바로 영원한 제사장이 되셔가지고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주셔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예. 우리 예수님께 갔을 때 구세주 되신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시고 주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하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 성령 충만해서 생수의 강이 늘 흘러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 필요한 것 있으면, 부족한 것 있으면, 지혜가 부족하면 자꾸 주님께 기도하셔서 주님 지혜 주세요 간구하시기를 바라고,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또 주님께서 필요한 것 있으면 우리보다 더 필요한 것을 알고서 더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풍성하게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늘 체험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형통하는 역사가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 참 많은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보는 눈을 주셨고, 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입을 주셨고, 또 들을 수 있는 귀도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도 주시고 그랬는데 이것을요 잘 사용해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복을 받는 역사가 있단 말이죠. 눈도 하나님 원하시는 것만 보고 괜히 쓸데없는 거 보지 말고, 입술도 하나님 원하시는 입술로 사용하고, 그러면요 말도 잘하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복이 들어오는 역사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노래도 잘해가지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복을 받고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 잘 주셨는데 그걸 주의 뜻대로 잘 사용하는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역사가 있어요. 예수님과 동행할 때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 다 하나님이 다 받아주셨어요. 네? 뭐 세상의 사장님도 뭐 대통령 다 똑같아. 근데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게 복 받은 사람은요, 말도 지혜롭게 잘하고, 예? 지혜롭게 말이죠, 판단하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지혜를 달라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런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잘 먹고 마시고 영적으로 바르게 즐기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등잔대를 또 만들라 그랬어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어 가지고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어리로 다 연결하라 그랬어요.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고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하고 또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고, 아주 그냥 내용이 자세하게 기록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등잔대 기능은요, 불이 켜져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합시다. 불이 켜져야 된다. 예. 그래서 영원한 빛이 되시는 주님의 임재를 이 등잔대는 상징하게 되는데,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어요. 예. 우리 예수님께서 생명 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예. 성도들은요, 생명을 가진 사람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 세계에 자꾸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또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은요, 빛을 싫어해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자꾸 전할 때 어둠에 쌓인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듣기를 싫어하더라고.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선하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잘 증거할 때 나중에 때가 되면 아, 이게 진리였구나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습니다. 영원한 진리를 전하시는, 빛을 전하시는 하나님의 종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만들라 그랬어요. 이 불집게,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라 그랬어요. 성소안 등잔대에 불을 꺼뜨리지 않고 항상 밝히고자 제사장은 등불을 항상 돌봐야 됐는데, 그래서 그걸 잘 이렇게 관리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 불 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부산물이 나오는 것을 이 불집게를 가지고 불도 손으로 만질 수 없으니 그걸 잘 이렇게 순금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잘 사용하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 좀 힘든 일이 있어요. 교회 일할 때도 보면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지역별로 청소 좀 하세요. 그랬더니 청소 나와서 교회 청소 다 성전 청소를 하시더라고. 또 화장실 청소도 하세요. 화장실 청소 와서 또 하시고. 그게 좀 불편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식당에 가서 식당도 하시고, 또 식기도 닦으시기 바랍니다. 다 봉사하는 거예요. 이 성전의 성막에 좀 허드렛 일 같은 것이 있어요. 그러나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한 거예요. 꼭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다 아시고 그걸 그렇게 만들라 그랬어요. 주의 은혜 가운데 어떠한 일을 교회에서 하든지 꼭 필요한 일이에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꼭 필요한 일, 꼭 귀한 일이에요. 집에서도 저 열심히 청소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거 안 하면 내가 상황이 지저분해질 수밖에 없어. 꼭 필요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실도 쓰기도 하고. 그럼 내가 한 것도 치워야지. 꼭 필요한 일이에요. 꼭 필요한 일. 예. 음식물 쓰레기도 정리하고. 다 꼭 필요한 일이에요. 누구나 다 해야 됩니다. 이건. 예. 집안에 각자 자기 일은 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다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것도 귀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잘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40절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예. 우리 예배의 자유, 예배를 드려야 되는 자유, 예배의 삶, 어디서든지 성막이 옮겨질 때마다 어디서든지 예배를 드리는 자유. 가정에서도 예배 드리고 또 내 직장에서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내 마음을 주님께 두고, 뭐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예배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많이 하시고 하나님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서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우리 김승구 장로님 하나님 오늘 수술하시는데 빨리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암투병 환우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어디서든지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